사진 속 이 여성의 이름은 쟁추이핑이고 밀입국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때 수천 명의 푸젠 사람들이 미국으로 밀입국하는 것을 도왔고 밀입국을 통해 놀라운 부를 축적했지만 결국 미국의 감옥에 끌려가 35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복역 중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가 발인하는 날 미국 뉴욕의 거리에는 160대 이상의 리무진이 그녀를 배웅했습니다. 오늘은 밀입국 여왕 청추이핑의 전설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949년 중국 푸젠성 푸저우시 마웨이구 팅장진의 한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공부는 많이 하지 않았지만 매우 영리하고 머리가 빨리 돌아갑니다. 이 민간구에 위치한 마을은 산이 많고 바다에 인접해 있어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바다에 나가 물고기를 잡고 생존 자원을 찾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청추이핑이 15살이 되던 해 홍콩 원양 화물선에서 선원으로 일하던 아버지가 오랫동안 계획했던 계획이 성공했습니다. 배가 뉴욕의 항구에 정박했을 때 그는 배에서 뛰어내려 부두 노동자와 운반 노동자가 화물을 하역하는 혼란을 틈타 몰래 미국에 머물렀습니다. 1973년 정추이핑과 그의 가족은 약 30년 동안 살았던 성미촌을 떠나 모두 홍콩으로 이주하여 거주하게 되었고 홍콩에서 작은 백화점을 오픈했습니다. 사업면에서 정추이핑은 타고난 기민함, 유연함, 숫자에 대한 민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심천의 의류 공장을 열었습니다. 홍콩에서 모든 게 뜻대로 잘 풀렸지만 쟁추이핑의 미국행 신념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남편 장이더는 장인의 당시 경로를 따라 홍콩의 상선을 타고 미국으로 가려 했으나 결국 실패로 끝났습니다. 2년 후 미국 이민귀화국은 그를 체포하여 홍콩으로 송환했습니다. 정추이핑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부를 얻기를 희망합니다. 당시 청추이핑의 아버지는 미국으로 밀입국했고 자주 집으로 돈을 보냈기 때문에 미국으로 가서 돈을 버는 것이 더 쉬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미국으로 가야 할까요? 그는 보증인이 없는 한 미국 비자를 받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추이핑은 밀항을 생각했지만 많은 밀입국자들이 병에 걸려 미국에 도착하기도 전에 배에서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가서도 미국 정부에 붙잡히면 다시 송환될 것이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결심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1981년 6월 한 미국인 노부부가 홍콩으로 여행을 갔다가 쟁추이핑이 운영하는 가게에서 쇼핑을 하다가 아메리칸 드림을 품은 이 푸젠 엄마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미국인들은 중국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들이 쟁추이핑이 미국에 가서 발전하기를 원한다고 들었을 때 그에게 도움을 주어 보모의 신분으로 그들과 함께 미국으로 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녀는 즉시 홍콩의 미국 영사관으로 가서 비자를 신청했습니다. 비록 이때 그녀는 이미 성공한 사업가였지만 말입니다. 비자 담당 관리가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왜 홍콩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미국에 가서 보모가 되고 싶습니까? 제가 아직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 저는 미국이 매우 문명화된 국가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미국에서 사람은 쉽게 생존할 수 있고 나는 훌륭한 가정부가 될 것입니다. 정수이핑의 엉터리 영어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언젠가 제 아이를 미국에 데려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아메리칸 드림을 품은 푸저우 사람들처럼 영어를 거의 모르는 생추이핑은 차이나타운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차이나타운이라고도 불리며 마나돈의 중국인 거주 지역으로 생추이핑의 아버지가 이곳에 머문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빠르게 현지 푸젠인 커뮤니티에 융합되어 자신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 청추이핑은 비록 젊지만 이미 여러 해 동안 사업을 해왔고 곧 차이나타운에서 무역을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 초부터 푸저우에서 미국으로 밀입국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막 자리를 잡았을 때 그녀의 푸젠 고향에 있는 많은 친척과 친구들이 그녀의 도움을 통해 미국으로 밀입국하고 싶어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은 천수이핑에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푸젠, 홍콩, 미국에 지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능력을 통해 몇몇 푸젠 고향 사람들이 미국으로 밀입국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 당시 밀입국 사업은 작은 규모로 이루어졌고 매번 밀입국 인원은 10명을 넘지 않았으며 청추이핑과 가족이 직접 접대했습니다. 이 일이 알려지자 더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쟁추이핑의 갑자기 밀입국이라는 일을 충분히 사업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때가 바로 80년대 중반으로 미국으로 금을 찾으러 가려는 푸젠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정추이핑은 직접 경로를 설계하고 배를 고용하여 그의 밀입국 사업을 전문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밀입국자마다 수만 달러를 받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의 수법은 점점 더 능숙해졌고 점차 완전한 밀입국 산업 체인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푸저우를 시작으로 홍콩에서 뉴욕까지 그의 네트워크는 세 지역에 퍼져 있었고 친척과 친구들의 도움으로 정추이핑은 밀입국 업계의 거물이 되었습니다. 원희호이는 초기에 성추이핑을 통해 미국에 온 정강 사람 중 한 명으로 그의 매부도 성추이핑의 도움으로 미국에 입국했습니다. 1984년 원희후이는 사람을 시켜 정추이핑을 찾았고 1만 8천 달러의 수수료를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 있는 보증인을 찾아 원희후이가 미국에 도착한 후 즉시 수수료를 청추이핑에게 지급할 수 있도록 보장했습니다. 초기 청추이핑의 밀입국 경로는 매우 복잡했지만 위험은 낮았습니다. 원희후이는 푸저우에서 홍콩으로 갔고 청추이핑이 언니가 그를 맞이했으며 데리고 옷과 기본 생활용품을 구입했으며 심지어 머리까지 다듬어 주었습니다. 그 후 원위호이에게 방 2개짜리 빌라로 데려가 다른 밀입국자들과 같은 방에 머물렀습니다. 청추이핑의 동생 정미양도 그들을 맞이했고 모든 것이 순리대로 된 후에야 청추이핑이 나타났습니다. 청추이핑이은 밀입국자들과 인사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모든 행동은 이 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알려줍니다. 즉, 그녀는 바로 최종 의사 결정자라는 것입니다. 이후 그녀는 원위후이에게 그의 매부가 지금까지 수수료를 체납하고 있으며 돈을 갚기 전에는 미국으로 보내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원위호이는 같은 밀입국자들보다 한 달 늦게 멕시코에 도착했고 그의 매부는 마침내 청추이핑에 밀린 돈을 갚았습니다. 원위호이는 멕시코에서 그녀를 만났고 그녀는 원위호이와 동행한 사람들을 향해 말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여정의 마지막 목적지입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원위후이가 로스앤젤레스에 도착했을 때 청추이핑과 남편은 그들을 맞이하고 각자에게 뉴욕행 비행기 표를 한 장씩 나눠주었습니다. 청추이핑과 남편은 원위후이 등과 멀리 떨어진 자리에 앉아 밀입국자가 체포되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뉴욕에 도착한 후 그들을 빌라에 배치하고 가족에게 일일이 전화를 걸어 수수료를 받았으며 돈을 받은 후에야 떠날 수 있었습니다. 원위후이는 커미션을 지불하기 위해 빚을 졌고 아침부터 밤까지 쉬지 않고 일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원위후이는 한가할 때마다 청추이핑의 가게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초기에 그녀와 밀입국자들 사이에는 미묘한 연락이 유지되었습니다. 원위후이도 나중에 청추이핑처럼 밀입국 배후가 되었고 그녀하고도 원한을 지게 됩니다. 그녀는 차이나타운에서의 명성이 점점 커지고 있고 거의 모든 푸젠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80년대 말에 청추이핑의 재산은 이미 놀라운 수준으로 축적되었습니다. 푸젠성 이민자들이 대거 미국으로 몰려들기 시작했고 팅장진의 일부 마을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불법적인 경로를 통해 미국으로 일하러 온 마을 주민들은 일정한 저축을 모은 후 종종 집으로 돈을 보내는 문제로 고민합니다. 이미 꽤 유명한 성추이핑은 사업 기회를 예리하게 포착했습니다. 그녀는 푸저우, 홍콩, 뉴욕에 폭넓은 인맥을 가지고 있기에 세 지역에서 일정한 부를 축적했고 달러와 위안화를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으로 돈을 보내야 하는 중국인들은 단지 달러를 생추이핑에게 보내고 친척의 이름과 연락처를 남기면 2, 3일 후에 중국 가족들은 보낸 돈을 받을 수 있는 대신 3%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이는 성추이핑에게 큰 수입을 가져다 주었고 매년 그의 손을 통해 미국에서 중국으로 송금되는 금액은 수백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후 몇 년 동안 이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청수이핑 이은 푸저우 일대의 송금 네트워크를 거의 독점했고 푸젠 화교들에게 많은 번거로움을 줄여주었기 때문에 핑제의 평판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그는 고리대금업도 시작했고 밀입국료를 내지 못하는 중국인들에게 돈을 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밀입국자들이 돈이 없어서 정추이핑은 그들에게 돈을 빌려주었고 미국에 도착한 후 빚을 갚기 위해 일했습니다.
미국 경찰에 따르면 정추이핑은 매년 최대 30%의 이자를 받고 있으며 밀입국자들은 돈을 갚기 위해 정추이핑의 가게에서 장시간 일해야 했습니다. 1980년대 말이 되자 차이나타운에는 큰 누님 정추이핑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고 거의 모든 푸젠 사람들이 그녀에게 돈을 빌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1만 달러를 들여 푸젠 동향 사람들을 접대하기 위해 집을 샀고 이곳은 곧 인구 밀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 시절 뉴욕 차이나타운은 모두 현금으로 거래되었고 아무도 쟁추이핑이 얼마나 많은 돈을 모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정추이핑의 성공을 전적으로 영리함과 근면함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부를 축적한 절정기에는 마침 미국의 이민 정책이 완화되고 중국의 개혁 개방이 시범적으로 시행되고 있었습니다. 1988년부터 1993년까지는 중국이 미국으로 밀입국하는 황금기였습니다. 부에 대한 꿈은 많은 중국인들이 해외로 나가도록 자극했고 밀입국이 그 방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20세기 중반까지 중미 간의 밀입국 산업 규모는 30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1993년 정추이핑과 원이후이 등 다른 배우들이 협력한 화물선이 케냐의 한 섬에 도착했을 때 사고가 발생하여 배에 타고 있던 300여 명의 사람이 섬에 좌초되었습니다. 원이후이와 청수이핑은 권량치에게 가서 좌초된 사람을 운반할 새 배를 다시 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권량치는 또 다른 대만의 밀입국 조직을 찾아냈고 싱가포르에서 화물선을 구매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그 대가로 권량치는 화물선의 지원 업무를 도맡았고 사후에 높은 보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곧 새로운 화물선이 도착합니다. 좌초된 밀입국자들은 이 배를 처음 보았을 때 선체의 녹슨 부분이 이미 폐기된 것처럼 보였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작은 배가 대서양을 건너지 못할까봐 걱정하며 약 300명의 승객을 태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밀입국자들은 다른 선택지가 없었고 케냐에 계속 머물 수 없기에 모험을 감수하고 모두 배에 올랐습니다. 당시 배를 탔던 푸저우 팅장진 둥제촌의 주민 천저우 차이는 이젠 손자를 본 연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미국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의 흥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침 5시에 우리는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천주차이는 회상합니다. 이번 여정은 총 127일이 걸렸고 저는 매일 새었습니다. 짧은 기쁨은 곧 사라졌고 배가 공해에 멈춰 쾌속정의 지원을 기다리던 2시간 후 모든 사람에게 바다로 뛰어들어 맞은편 해안으로 수영하라고 요구했습니다. 1993년 6월 6일 저녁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수백 명이 함께 바다에 뛰어든 사건은 경찰과 미국 사회를 놀라게 했습니다. 미국 경찰은 신속히 출동하여 바다에 뛰어든 200여 명의 중국인을 구조하였고 결국 10명이 사망했습니다. 몸이 꿈틀거리면서 연골에서 나는 소리까지 들렸고 그들은 바다 위로 떠올라 주저앉아 결국 죽었습니다. 그 광경을 목격한 한 미국 경찰관이 회상하면서 한 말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푸칭방의 궈량치, 원위후이 등 관련된 책임자들이 잇따라 체포되었고 증거는 곧 챙추이핑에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챙추이핑은 이미 소문을 듣고 일찍 미국을 떠나 푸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가 태어난 마을로 돌아왔을 때 고향은 여전히 가난한 것을 보고 감회를 금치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향의 다리와 도로를 건설하여 고향의 모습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챙추이핑 이후는 비록 미국에 없었지만 그의 밀입국 네트워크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원격으로 그의 밀입국 사업을 지휘했고 자주 푸젠과 홍콩을 여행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경찰은 그를 체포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006년 당시 배를 타고 밀입국한 밀입국자들이 기자회견을 열어 미국에서의 영주권을 쟁취했습니다. 그 사건은 챙추이핑의 명성을 손상시키지 않았고 현지에서는 여전히 그녀를 도와 미국으로 밀항하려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챙추이핑의 배로 마을 주민들을 끊임없이 미국으로 보냈고 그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한 적도 있습니다. 1998년 그녀가 조종한 인구 밀수 작전에서 밀입국자가 탄 배가 과테말라 해안 근처에서 전복되어 14명이 익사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챙추이핑에 대해 전세계 수배를 진행했습니다. 그녀는 위조 여권을 통해 홍콩, 뉴욕, 푸저우를 자주 오갔습니다. 미국 공식 자료에 따르면 수배된 몇 년 동안에도 챙추이핑은 여전히 여러 차례 성공적으로 미국을 방문했으며 그녀의 남편과 딸은 여전히 뉴욕에 있습니다. 2000년 초 홍콩에 주재하는 한 미국 영사관 관계자가 공항에서 분실된 영주권 뭉치를 정리하던 중 정추이핑 아들의 이름을 보았습니다. 그는 즉시 홍콩 경찰에 연락했고 그녀의 아들이 홍콩에 있다면 그와 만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홍콩 경찰은 신속하게 배치를 진행하고 공항 명의로 아들에게 편지를 보내 영주권 분실 절차를 밟도록 요구했지만 쟁추이핑이 지금 홍콩에 있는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오전 11시 홍콩 공항에 한 중국 여성이 나타나 마치 사람을 기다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경찰은 이 여성이 정추이핑이라는 것을 확인한 후 그녀를 체포했고 그녀 자신이 아닌 벨리즈 여권, 밀입국자의 여권 사진 한 묶음, 그리고 신문지로 포장된 31,000달러를 발견했습니다. 홍콩에서 2년 동안 수감된 후 그녀는 미국으로 송환되었습니다. 2005년 뉴욕 법원에서 정추이핑의 심리가 열렸으며 이는 골든 어드벤처호 사건 이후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법원에는 기자와 차이나타운에서 온 수십 명의 친척과 동양인들로 가득 찼습니다. 정추이핑 이은 눈에 띄게 노쇠해졌고 오랫동안 관리하지 않아 머리카락이 귓불에서 어깨까지 자라면서 흰머리가 많이 섞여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원위후이, 궈량치 등을 포함하여 정추이핑이 불법 활동을 하고 있다고 지적한 많은 불명예스러운 증인을 찾았습니다. 한 푸젠 여성이 정추이핑이 미국으로 밀입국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 최대 4만 3천 달러의 수수료를 요구했다고 말했습니다. 핑 언니가 유명하기에 당시 그녀는 엄청난 수수료에 동의했습니다. 이것은 정추이핑에게 매우 불리하고 그녀는 많은 혐의와 판사의 태도에 분노했습니다. 판사가 선고한 날, 정추이핑은 변호사와 합의한 항소 계획에도 불구하고 법정에서 1시간 넘게 자기 진술을 했습니다. 정추이핑의 진술에 대해 판사는 당신은 누명을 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중국인의 미국에 대한 갈망을 이익을 위한 도구로 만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인신매매, 불법 자금 세탁 및 납치 3가지 혐의로 35년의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2014년 4월 24일 정추이핑은 미국 감옥에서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월말에 그녀의 가족은 뉴욕 차이나타운에서 그를 위해 성대한 장례식을 치렀고 그들은 160대 이상의 검은색 링컨을 빌려 그를 배웅했습니다. 정추이핑의 일생은 가난한 소녀에서 밀입국계의 거물이 되어 결국 감옥의 죄수가 되었고 이는 드라마틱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의 인생이 마치 영화와 같다고 평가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